안녕하십니까. 카애앵고울 안호행기 양기수 인사 올립니다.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입니다. 지금 시간, 아, 이십오일, 이십오일. 크리스마스. 오후 한 여섯 시 정도 됐습니다. 계속 지금 우주여행을 하고 있는데, 수면을 취하면서 만수동에서 전화가 왔어요. 그래서 제가 전화 받고, 문자가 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문자 답장해, 아니, 에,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잠이 깼어요. 잠이 깨서, 음, 딱히 할 일이 없어요. 지금 계속 집에서 잠만 자고 있어요. 어, 내 생각을 좀 내려놓고 꿈속에서 주인을 만나려고 <laughs> 계속 잠자고 있어요. 아, 죽느냐 사느냐 이것이 문제로다. 옛날에 그 어머니 돌아가실 때 그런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. 어머님이 계속 주무시는 거예요. 이도가, 이도가시다 해서 갔는데 어머님이 계속 주무, 잠만 주무셔. 근데 물어봤어요. 누나나, 누나한테 형한테 물어보니까, 아, 힘든 저승길을 가려면은 저승길 가려고 잠을 많이 좀 미리 자는 것이다. 이런 얘기를 들어봤어요. 아, 저는 물론 그건 아닙니다. 그게 아니라고 할 수도 없네요. 사람 일은 모르는 거니까. 근데 계속 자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. 아, 계속 잠만 자요. 아, 제가 지금은 이제 나름 불가항력의 상태에 있기 때문에 <laughs> 어, 그런 면도 있고, 운명이라면 운명일 수도 있다 생각을 합니다. 그래도 제가 잠 먹고 자고 책은 계속 보고 있어요. 희망의 끈을 놓지 않는 거죠. 읽어볼까요? 오늘의 법칙 십이월 이십오일. 어제는 스스로 사지에 몰아넣어라. 퇴로가 없는 장소로, 퇴로가 없는 그런, 그런 마음으로 일을 하라. 십이월 이십오일은 이 또한 계속되지 않을 것이다. 아이, 뭐야. 점쟁이 책이야, 뭐야. 딱 마음에 드네요.
어제 그 퇴로가 없는, 퇴로가 없이 일을 하라. 이건 뭐 손자병법 이런 데도 나와 있는 얘기인데, 그 긍정이 걸작을 만든다. 윤석금 회장님이 이 책에 나왔더라고. 어, 젊었을 때 지방 내려갈 때 여관비하고 이발비하고 밥값만 가져갔다고. 못 팔면 굶는다. 이런 각오를 했더니 계약이 많이 나왔다. 맞는 얘기야. 손자병법인데 아직까지 그, 이 손자병법이 유명하면은 맞는 얘기입니다. 그렇다 해서 명심보감이나 그 뭐죠? 채근담, 채근담은 저기도 있는데 채근담을 제가 사다 읽다가 안 읽어버렸어요. 왜 안 읽었냐면은 이 시대하고 너무 안 맞는 얘기가 많아요. 그만큼 저게 몇백 년 전에 명언이었는데 지금은 그 시대가 뭐 전철이 있었겠어, 뭐 비행기가 있었겠어. 이게 그 말 타고 다니는 환경에서 나오던 그 명언하고 지금은 다르잖아요, 환경이. 환경을 이기는, 명- 이기는 사람은 없어요. 읽다 보니까 반은 맞고 반은 좀 너무 구시대적이라서 <laughs> 처박아 놨어요. 그 침대 머리맡에 있네, 그래도. 예. 한 번씩 이제 읽어봐야죠. 저는 책을 읽다가 너무 재미없으면 안 읽어요. 막 어려운 얘기만 써 있으면은, 에이, 안 읽어. 이게 저도 영업을 하고 다 하지만은 쉽게 해야 돼요. 책도 쉽게 써야 되고, 설명도 쉽게 해야 돼. 유치원생이나 초등학생이 금방 알아들을 수 있게끔 설명을 해야지. 뭘 영어 쓰고, 막 쓰고. 요즘에 그 유튜브나 뭘 보면은 왜 이렇게 중간중간에 무슨, 그렇게, 아- 그렇게 해야만 인기가 올라나. 그럼 우리는 세종대왕 한글 갖다가 그냥 풀이해서 좀 이렇게 쉽게 써주면 좋잖아요. 내가 뭐 한자나, 한자 책도 있거든요. 그런 책 같으면 아예 각오하고 샀으니까 상관없는데, 일반 책에서 너무 어려운 그, 그 문자를 써가지고, 읽다가 열받아. 한, 적당히 있으면 괜찮은데, 그건 적당히 있는 건 도움이 되는데, 너무 많은 책이 있어요, 간혹 가다가. 계속 검색어 다 팠나. 아이, 순간적으로 열받았네. 웃으면서 열받으면 상관없어요. 이 표정이 중요합니다. 내가 뭔 얘기 할 때 웃으면서 뭔 얘기, 부정적인 얘기 하는 건 그래도 그나마 괜찮아요. 웃으니까. 뇌는 좋은 거라 받아들인다고 하잖아요. 유튜브에서 참 하나 얻는 게 그거야. 웃잖아. 미친놈처럼 <laughs> 웃잖아, 지금. 유튜브에서 내가 힘들 수 없잖아요. 예. 유튜브 한 지가 제가 한 오 개월 정도 됐다고요. 본격적으로 한 지가. 제 유튜브 하는 첫 번째 이유가 조언을 구하려고 하는 거예요. 조언. 제발 좀 저기, 좋은 저기, 에, 지혜로운 뭔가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. 옛날에 한 달 전에 어떤 분이 저한테 댓글을 남기셨어요. 아우, 관상, 관상 좋으시네요. 참 잘생기셨네요. 남자분입니다. 그분이 너무 고마웠어요. 그분이 저한테 뭘 하면 잘하겠다고 하더라고요. 그게 이렇게 농수산물이거든요. 그 아이템 좋아요. 단지 제가 이제 그분아, 그분을 만나지는 못했는데, 여기서 경상도 어디더라고요. 제가 잘 모르는 지역이더라고요. 그, 그분도 그 이후로는 적극적으로 이렇게 말씀 안 하셔서, 제가 이제, 만약에 인천 부천이었다면 저는 백 퍼센트 만났을 거예요. 제가 그 일을 하든 않든 간에. 들어보려고. 이렇게. 저는 항상 직업이 바뀔 때 들어봐요. 무조건 들어봅니다. 누가 무슨 좋은 아이템 있다면 가서 들어봐요. 그래서 제가 대리도 알게 됐고 뭐 여러 가지 알게 됐지만은, 저는 돈 관리가 안 돼서 지금 망한 거지 못 벌어서 망한 건 아니거든요. 항상 그 제가 좋은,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. 좋은 자세가, 태도가 들어본다. 일단은. 일단 한번 얘기해봐라. 들어보고 제가 할 수 있으면 한다. 저는 처음에 대리를 들었을 때는 로또 받은 줄 알았어요. 뭐 이런 일이 다 있어. 뭐 이렇게 하는데 돈을 줘? 진짜예요. 그래서 그 대리로 돈 괜찮 쏠쏠하게 벌었어요. 지금이야 단가가 많이 떨어졌지만. 그러면 제이의 대리나 뭔가 또 제가 모르는 게 또 생길 수 있거든요. 찾으면 되는데 제가 찾고 있어요, 사실은. 그래서 내일도 어디를 가서 강의를 들어볼 생각이고, 이게 제가 지금 안 풀려요. 징글징글해. 아, 나 지금 제가 지금 밖에 안 나가는 이유가 제 능력으로 지금 십이월 달에 해결을, 해결 못해요. 절대로. 부정적인 사람은 아닙니다. 그래서 지금 계속 자면서 꿈속에서라도 신을 만나려고 계속 자고, 아니면 깨어나면은 밥 먹고 바로 책을 보고 졸리면 또 자요. 내 왓칭을 봐가지고 <laughs> 왓칭에서 그렇게 가르치진 않았지만 저는 또 그렇게 해석할 수 있잖아요. 아, 그리고 잠을 많이 자라고 하더라고. 잠자야 지혜가 생긴다. 음. 저는 다 믿어요. 아, 책을 보고 믿으려고 책 보는 거지. 안 믿으려고 못 들어봐. 의심하지 않아요. 저는 사람도 의심하지 않아요. 무슨 말하면 다 믿습니다. 그리고 저는 사기인지 알면서도 투자해주는 게 있어요. 그게 이제 그 사람한테는 아, 삼백만 원 정도 내가 날려도 돼. 어, 잘 나갈 테니까. 그때는. 그리고 저는 삼백을 주든 오백을 주든 달라고 한 적 한 번도 없어요. 그 사업 망했다 해서 원망한 적도 없어요. 아, 싫어합니다. 이거 댓글 달으셔도 돼요.
저 사람이 좋아. 제가 부동산하고 보험하고 여러 가지를 하는데 저 사람이 만났는데 어 너무 괜찮아. 그럼 백 명 중에 제가 한 두세 명한테는 우리 거래 관계로 가자. 우리 영원히 동반자적 관계로 친하게 한번 인생을 같이 동업자로 한번 살아보자. 먼저 대접을 해요. 먼-, 항상 저는 먼저가 중요해요. 먼저 당장 지금. 아, 뭐 나중에는 의미 없어요. 근데 제가 요 근래는 운이 안 따라가지고 제가 찍는 사람마다 저를 실망시켜. 응? 이게 제가 이로, 이, 이완 삼으려고 뭐 삼재니 뭔재니 하는데 진짜 그것도 참 그, 어떻게 제가 이제 해석을 하냐면은, 아, 내가 잘못 찍었구나 이렇게 해석도 하면서, 아, 큰 인물이니까 더 시련을 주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대통령감이니까. 요즘에 대통령이라는 말이 워낙 인기가 없어서 정말로 또 대통령이 나오니까 그러는데, 저는 정말 이해 안 가는 부분이, 그 우리가 지금 조선시대에 사는 사람도 아니고 나름대로 세계 십 위 경제 대국이고 민주주의에 살고 있는데 무조건 찍어준다, 지지한다 이런 분들, 그리고 나하고 안 맞다고 해서 뭐 광화문이나 여의도 가서 욕한다? 이건 사-, 이건 상상, 이건 진짜 이건 초등학생보다도 못한 사람들이야 도대체. 아, 나하고 안 맞다고 욕하면은 공산주의 김정은한테 가야지. 독재로 가야잖아요. 왜 그 사람들이 한국에 사는지를 모르겠어. 스트레스, 그 사람들은 나름대로 스트레스 받을 거 아니에요. 누구 욕하면은. 욕하기 싫으면은 일당 독재로 가면 되잖아요. 중국을 가든 러시아를 가든 북한을 가든 독재지로 가면 되지. 왜 안, 안 가고 대한민국에서 스트레스 받으면서 사냐 이거지. 그냥 나와 다 있잖아요. 내가 누군가 만났는데 나하고 생각이 다 똑같아. 그럼 발전이 없잖아요. 제가 유튜브에서 조언을 구하는 이유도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분들, 다른 정보를 가지고 있는 분들을 제가 기다리는 거잖아요. 나하고 지금 처지가 똑같은 사람 만나서 뭘 어쩌겠다고. 지금 나하고 똑같은 사람만 만났으면은 대한민국 이만큼 살겠어요? 농사짓고 있겠지? 아직도 이, 저 일본 식민지 시대로 살 수도 있는 거지. 심지어는 그 양반들 두뇌를 한번 <laughs> 해부해보고 싶어. 안, 나하고 안 맞다면서, 안 맞다고 해서 왜 욕하냐고. 이 추운 날 밖에 나가서 저처럼 따뜻한 데서 그냥 책을 보든지 투표로 하면 되는 것이고, 아, 저 사람은 저렇게 생각하는구나. 아니, 말 많은 사람 치고 <laughs> 빈 깡통이 큰 거, 빈 깡통이. 저는 어, 언제든지 바뀔 수 있어요. 대권 투표할 때 그 사람의 정책을 보고 새로운 그걸 우리가 알잖아요. 어느 정도요. 그리고 토지 일관 그런 거 보고, 저는 지금 차기 대선 온다면 여당 쪽일지 야당 쪽일지 몰라요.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. 그런 거지. 환경이 바뀌면은 저희도 지지 세력이, 지지하는 사람이 바뀌어야 돼요. 근데 안 바뀌는 사람들은 참 무지한 사람들이지. 불쌍한 사람들이에요. 자기 의견만 계속 주구장창 말하는 사람들. 공산주의 사회 사람들이에요. 잘못 태어난 사람들이에요. 그 사람들. 북한에서 태어났어야 되는데, 북한에 태어나서 약간 굶어보면서 살아야 되는데, 너무 행복하니까 이기주의잖아요. 내 생각만 옳다. 말도 안 되는 얘기지. 네. 그래서 누가 누구를 지지하는 건 상관없어요. 근데 나하고 다르다고 해서 욕하지 말라. 배 꺼진다. 쓸데없이. 그런 힘이 있으면은 어디 가서 봉사활동이나 하나 하고 싶네요. 얘기가 또 삼천포로 빠졌어. 대통령이 나오는 바람에. 그러니까 이 영상을 혹시나 제가 모르시는 분들이 혹시라도 보시면은, 저는 구독자가 이렇게 자고 일어났는데 한 분 정도 늘, 늘었을 때가 가장 기뻐요. 희망이 생겨. 아, 내가 모르는 분이 한 명이 이렇게 추가됐어. 그럼 그분이 제 운명을 바꿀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제가 모르는 생각을 저한테 줄 수 있으니까요. 모르는 세계를. 그게 제가 참 간절히 바라는 겁니다. 십이월 아니, 아, 진짜 해결할 게 한두 개가 아닌데 너무 많으니까 제가 자포자기 상태에 사실은. 전화는 다 받습니다. 받고 있고, 아, 그나마 나라에서 아직까지는 건설을 종사했으니까, 분양했으니까 압류는 아직 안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. 압류 <laughs> 할 것도 없지만 통장 압류 들어오면 진짜 골치 아프거든요. 네. 이번에 참 뼈저리게 느끼고 있어요. 많은 걸 느끼고 있습니다.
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? 어떻게 이, 그, 이, 이걸, 이 시국을 잘 견디고 어떻게 해야 될지 사실 방법이 떠오르지가 않아요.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서 뭔가를 찾고 있어요. 유튜브가 어쨌든 전 세계로 나가는 거잖아요. <laughs> 이게 뭐 솔직히 이제 도움을 요청하는 거죠. 아, 제가 아, 시끄럽니. 제가 이 층에 젊은 분들이 사는 것 같더라고. 아이가 있는 것 같아요. 아이 소리가 나는데, 아, 제가 원래 집에 안 있어요. 밖에 나가서, 예, 보자마자 자고 또 나가고 하는 스타일인데, 요즘에 진짜 거시기에서 이제 잠만 잠이라고 집에 있어 보니까, 왜 이렇게 쿵쿵거려? 쿵쿵거리고, 아니, 제가 살아봤지만 그렇게 쿵쿵거릴 일이 없잖아요, 사실은. 근데 아이가 그러는 것 같고, 있고, 어른들도 약간 쿵쿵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 번도 안 올라갔어요. 아이라, 아이가 있어서 그런 것도 있고, 최면을 걸어요, 제가. 아, 저 소리는 돈 들어오는 소리다. 저 소리는 자장가다. 이게 나름 제가 돈을 다 껐다니까. 그러면은 그 소리가 이제 자장가로 들리는 거예요. 예. 사실 층간소음이 완전히 없어질 수 없어요. 왜냐면 그 층간소음이라는 게 인간이 항상 조심할 수는 없잖아요. 이십사 시간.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실수할 수 있거든. 그럼 층간소음을 대하는 태도, 해석이 이제 중요한 건데, 아, 저 소리는 자장가야. 지금 밖에서 들리는 소리도, 아, 젊음이, 젊음의 소리야. 나도 젊어지는 거야. 아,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는 거야. 저는 그 진짜 그렇게 해석해요. 그래서 한 번도 안 올라갔어. 심할 때는 한 시간 동안 쿵쿵거려요. 무너질 것 같아. 근데도 한 번도 안 올라갔어요. 뭐, 아이에 대한 사랑, 아이니까 이해하는 분도 있지만은, 아, 저 소리는 자장가 소리야. 기쁨의 소리야. 그렇게 하면은 그 최면이 딱 걸리더라고요.
아, 굳이 이제 할 얘기도 없는데 얘기를 채울 필요는 없고, <laughs> 오늘이 이십오 일. 아, 저는 오늘 정신이 없어가지고 오늘 출근하려고 그랬어요. 근데 모퉁이 누나가 야, 내일 크리스마스야 그러더라고요. 빨간 글씨야 그러더라고요. 정신이 없어요, 사실은. 안 하던 행동을 지금 거의 한 달째 하다 보니까 멍해요. 어, 진짜 멍합니다. 그리고 끝까지 자면서 신을 만나고 싶고, 깨어나면은 어, 책에서 지혜를 구하고 있어요. 해보는 데까지 해보는 거예요. 음. 다행히 오늘 일요일이니까, 아니 공휴일이니까 연락이 안 와서 참 마음이 편합니다. 자, 저만 힘들겠습니까? 어, 다 사연이 있습니다. 누구나. 뭐 개인도 힘들고, 뭐 자영업자분들도 힘들고, 나라도 힘든 때입니다. 이때는 저는 그래요. 책을 보는 수밖에 없다. 다 이렇게 남을 욕하는 사람 치고 책 많이 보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봐요. 책에서 남 욕하라고 안 써있거든요. 남을, 타인을 배려하라, 타인의 존재를 인정하라, 이렇게 써있지. <laughs> 말 더 이상 않겠습니다. 어, 저는 감사하게도 어떻게 책을 좋아하게 돼가지고 지금 제가 <laughs> 엄청난 상황인데도 웃을 수가 있어요. 이건 제가 경험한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. 제가 굳이 아닌데 제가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. 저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걸 하나를 선택을 하면 책을 읽는 거예요. 그 외에 다른 것에서 행복을 찾는 건 극단적으로 미쳤다, 저는 생각합니다. 행복은 책에서 온다. 제가 지금 극단적인 상황에서도 웃으면서 유튜브를 할 수 있는 능력도 책에서 얻은 거예요. 경험으로 얻을 수 없어요, 이것은. 이게 경험으로 얻을 수 있는 게 있고 책에서만 얻을 수가 있는 게 있어요. 가장 강한 사람은, 가장 행복한 사람은 경험과 책을 동시에 아는 사람이에요. 그 전에, 그래서 제가 대통령 된다는 <laughs> 얘기입니다. 아, 중간에 이렇게 공간을 줘야 돼요. 침묵의 공간을. 자극과 반응 사이에 공간이 있어야 돼요. 참 처음에 뭔 말인지 몰랐어요. 근데 그게 참 좋은 말이더라고요. 누가 나한테 뭐라고 한다고 해서 시대가 나를 힘들게 한다고 해서 바로 반응하지 말라. 왜 힘들게 되었는가? 그걸 네가 먼저 생각해봐라. 반성하고 후회는 하지 마라. 그리고 미래지향적으로 생각하고 전진하라. 책에 써있는 얘기예요. 브리태니커. 그게 딱 하도 <laughs> 이어졌잖아요. 네. 어제도 새벽까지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을 들었어요. 두 시간 구 분짜리인데, 한 최소 만 번은 들어요. 만 번은 들어야, 만 번은 너무, 너무 많다. 천 번. 천 번은 들어야 붙여가지고 외수가 될 것 같아요. 참 그, 그 강의 들은 지가, 들은 지가 굉장히 오래됐는데, 정말 유튜브 강의 중에서 최고 중에 최고입니다. 모든 사람이, 영어 보는 사람뿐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들어야 돼. 아, 어떻게 그렇게 좋은 강의가 있을 수가 있는가. 들을 때마다 새로운 걸 깨달아. 잊고 있던 걸 또 깨달아. 잊고 있던 게 생각나는 거야. 이게 이제 혹시나 제 유-, 영-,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론을 안 들었던 분들은 횡-, 횡재하는 거예요, 횡재. 그래서 들어야 돼요. 저 유튜브 볼 때마다 좋아요 삼 초 눌러준다잖아요. 그거 다 들어봐요. 유튜브 그렇다고 했잖아요. 엑기스만 보낸다고. 저도 제가 가장 감명 깊게 들었고 진짜 도움 많이 받은 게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론이에요. 굳이 제가 돈도 안 생기는데 얘기를 왜 해줘? 착해서. 사람은 이게 우리가 들으면요, 누구 만나서 그 사람 얘기를 듣잖아요. 한 시간이면 내가 오십오 분을 들어. 그러면 내가 엄청나게 이익이에요. 그 사람 마음을 얻는 것도 있지만은 새로운 정보를 듣잖아요. 근데 내가 말해. 그럼 그 사람 마음도 잃고 새로운 정보도 못 듣잖아. 이게 운명을 바꾼다니까. 근데 이게 정말 <laughs> 어려워. 얼마나 어려우면 내 카이앵골이 하겠을까. 카이앵골을 해야만이 노년을 안호행지한다. 이거 카이앵골, 공기가 아니라 <laughs> 카이앵, 카이앵골 안호행지 오십 년, 오십 몇 년을 기다려서 나온 명언입니다.
제 기준에서, 제 유튜브니까. 자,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 유튜브 두 시간 구 분짜리 한번 들어보세요. 정말 그 십억 가치가 있어요. 최소 십억. 아, 이제 이십오 일이니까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육 일 남았네요. 그래도 일주일 정도 남았네요. 잘 보내시고 새해에는 원하는 모든 꿈, 소원 이루시기 기원합니다. 기원 드립니다. 지금까지 카애앵고울 안호행기 양기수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